안녕하세요. 한국어 선생님 김윤희입니다. 한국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한국어를 공부해 봅시다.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 메달 따면 뜨개질 꽃 받아. 장진희 기자. 이월 사일 개막하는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겨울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메달리스트들은 시들지 않는 뜨개질 꽃을 받게 된다. 영국 야후 스포츠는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시상대에 오르는 선수들은 오래 지속되는 뜨개질 꽃다발을 받게 된다고 최근 보도했다. 베이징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최근 시상식 리허설을 진행하며 뜨개질 꽃다발을 공개했다. 이 꽃다발은 캐시미어, 산양의 털로 짠 섬유 소재로 제작됐다. 뜨개질 꽃다발은 장미, 중국 장미, 은방울꽃, 수국, 월계수, 올리브 나무 등을 포함하며 실제 식물의 모습을 그대로 본떠 만들어졌다. 식물은 각각 우정, 끈기, 행복, 화합, 승리, 평화를 상징한다. 어휘를 찾아보세요. 메달을 따다, 뜨개질하다, 개막하다, 시들다, 지속하다, 진행하다, 공개하다, 소재, 제작하다, 포함하다, 본뜨다, 상징하다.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 메달 따면 뜨개질 꽃 받아. 장진희 기자. 이월 사일 개막하는 이천이십이 년 베이징 겨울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메달리스트들은 시들지 않는 뜨개질 꽃을 받게 된다. 영국 야후 스포츠는 이천이십이 베이징 올림픽에서 시상대에 오르는 선수들은 오래 지속되는 뜨개질 꽃다발을 받게 된다고 최근 보도했다. 베이징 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최근 시상식 리허설을 진행하며 뜨개질 꽃다발을 공개했다.
이 꽃다발은 캐시미어, 산양의 털로 짠 섬유 소재로 제작됐다. 뜨개질 꽃다발은 장미, 중국 장미, 은방울꽃, 수국, 월계수, 올리브 나무 등을 포함하며 실제 식물의 모습을 그대로 본떠 만들어졌다. 식물은 각각 우정, 끈기, 행복, 화합, 승리, 평화를 상징한다. 문제를 풀어보세요. 일 번. 누가 뜨개질 꽃을 받습니까? 이 번. 뜨개질 꽃다발은 무엇으로 만들어졌습니까? 삼 번. 꽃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일 번. 누가 뜨개질 꽃을 받습니까? 올림픽에서 메달을 딴 메달리스트들이 뜨개질 꽃을 받게 됩니다. 이 번. 뜨개질 꽃다발은 무엇으로 만들어졌습니까? 캐시미어 소재로 제작되었습니다. 삼 번. 꽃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습니까? 우정, 끈기, 행복, 화합, 승리, 평화를 상징합니다. 오늘 공부한 어휘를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